야, 안녕하세요. 프로그램 동사입니다. 자, 오늘 파이썬 마지막 강의인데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쭉 이제 마지막까지 오신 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동시성 처리를 배울 건데, 그 오늘 이제 마지막 강의를 기반으로 앞으로 파이썬 코딩 하는데 크게 막힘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한번 화이팅해서 재밌게 배워봐요. 근데 이 동시성 처리, 이 비동기성 처리라는 거, 이거 같은 경우는 내용이 방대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쓰는 거 위주로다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는 좀 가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이제 파이썬 공식 문서인데, 아, 그 내용이 막 있어요. 쭉 있는데, 우선은 파이썬 버전, 이게 좀 중요해요. 이 라이브러리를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중요한데, 저는 삼 점 팔 버전이에요. 그래서 최소 삼 점 육 버전 이상으로 이 학습을 따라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이게 좀 함수가 자주자주 바뀌어요, 버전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한번 배워볼게요. 먼저 이 동시성 처리가 생성된 그 과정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알겠죠? 우선은 저희가 코딩을 하면은 이 메인 루틴에 써집니다. 그냥 뭐 thread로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저희가 작업을 해요. 막 작업을 해서 계산을 보내요. 그러면 이거는 서브루틴이라고 해서 하드웨어적으로 딥한 부분, 이제 이런 데이터를 처리하는 부분에 보내져 가지고 여기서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해가지고 이 계산이 쭉 이루어지겠죠. 그럼 그 결과값을 반환을 해줘요. 반환을 받아요, 얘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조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저희가 처리할 게 많아요. 그러면은 앞이 얘가 처리되고 있으면은 뒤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많이 느려지죠. 이게 일반적인 thread 방식이에요. 싱글 thread 방식. 그래서 이걸 속도를 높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높일까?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됩니다. 뭐냐면은 이때 나온 개념이 coroutine이라는 거예요. Coroutine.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한번 잘 보세요. 메인 루틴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저희가 막 작업을 해서 보내요. 그러면은 이 서브루틴에서 이 데이터를 받아서 막 계산을 하겠죠. 계산을 하면은 여기서 막 계산이 돼요. 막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보통이었으면은 이렇게 가서 완료가 되고 반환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중간중간 메인 루틴으로 결과값을 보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산을 하고 그 값이 중간에 반환이 돼서 중간 반환이죠. 반환을 받아요. 그러면은 나머지는 대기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 이후의 데이터들은 대기.
대기 들어가고 일부 데이터들은 뭐 메모리 저장될 거예요. 이런 거 캐시 메모리라고 하죠. 임시적으로 저장하는 거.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다시 여기서 이어서 또 실행이 돼요. 또 계산이 돼요. 나머지 마저 계산하는 거예요. 그리고 메모리 저장되어 있던 거를 불러서 마저 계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중간에 반환을 시켜요. 또 반환이 돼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데이터를 반환하고 반환한 결과값 그걸 처리를 했으면은 다시 또 계산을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이게 좀 동시성 처리랑 비슷하죠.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볼 수 있는 게 yield, yield였나요? 참 이거였나 이거였나요? 아, 이거 맨날 까먹네요. <laughs> 아무튼 for문의 이런 기능들, for문이 아니어도 리턴과 좀 다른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어, backtesting 그 코드 올렸잖아요. 거기서 이 기능을 쓰죠. 아무튼 이거는 무시하셔도 되고, 아 무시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한번 공부해 보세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다. 이게 coroutine이다. 그래서 이 coroutine에는 이제는 파이썬에 쓸 때 저 async라고 있거든요. 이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이 라이브러리 그리고 이 라이브러리 안에 await라는 기능, 이 두 가지로 이 기능이 해결이 돼요. 그래서 아무튼 coroutine이라는 개념 안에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거고, 그 coroutine을 이제 파이썬에서 쓸 때 async랑 await라는 거를 이용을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이 async와 await를 쓸 때 그때 그림을 제가 좀 더 편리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async라는 걸 이용해서 저희가 사용을 하는데 어떻게 되냐면 좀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어, 저희가 여기서 뭐 작업을 해요. 어, 코딩이나 이런 걸 합니다. 그럼 이 작업한 내용이 보내질 거예요. 데이터 처리 공간으로. 그죠? 이 데이터 처리 공간에서는 어, 이벤트 루프라는 방식이 돕니다. 이벤트 루프. 이거는 돌면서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냐, 혹은 메모리에 쌓인 데이터들이 있냐를 확인을 해요. 그러면은 이 공간은 바로 처리가 돼서 반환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다른 루틴 영역으로 가서 메모리 영역으로 가서 여기서 데이터 처리를 마저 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데이터가 대기 상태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완료가 되면은 그게 다시 반환이 돼서 이벤트 루프 위에 올려지고 그게 결과값으로 또 반환이 돼요. 이런 식으로 동시성 처리를 하게끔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이거 뭐 그림 계속 봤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아두면은 코딩하는데 크게 문제되는 건 없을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런 개념이 가지고, 이런 개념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한번 코딩으로 넘어가서 볼 건데요. 어, 참고로 이거 문서 보시려는 분들 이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보시면 되고, 고수준과 저수준이 있는데 저수준은 좀 더 딥한 공간이에요. 고수준은 저희들 그러니까 프로그래머, 프로그래머들이 직관적으로 쓸 수 있게 그쪽에 가까운 데이터 처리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수준은 하드웨어적인 부분, 씨피유죠. 데이터 처리하는 그쪽 부분, 기계 부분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여기에 나온 데이터 처리하는 함수들이 이 고수준과 징검다리 역할을 하게 해주는 저수준의 데이터 처리와 그런 기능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퓨처라는 개념, 아, 이것도 설명드려야겠네요. 퓨처. 이걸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거 퓨처라는 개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자, 퓨처라는 거는 어, 이전에 설명드린 거, 그 데이터를 저희가 뭐 작성을 하고 처리를 보내면은 그 결과값을 받잖아요. 결과가 나오면 그때 받아요, 저희는. 그죠? 근데 동시성 처리에서는, 음, 동시성 처리에서는 데이터를 보내면은 그 데이터가, 아이고, 그 데이터가 대기 상태일 수도 있고 그 처리가 한참 뒤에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저희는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보내고 나서 나중에 결과값을 받겠다 해서 미리 여기서 뭐 변수라든지 뭐로 지정해 둘 수가 있어요. 함수라든지. 그러면은 이 대기 상태이던가 아니면은 좀 처리가 오래 될, 오래 걸리는 것들은 결국에는 처리가 다 돼서 이런 식으로 반환을 받게 되잖아요. 여기서 반환을 받게 돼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때 처리를 해라 라고 보내고 미리 반환 받을 공간을 뭐 잡아놨어요. 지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나중에 처리가 되면 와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값을 미리 받는다라는 의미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게 퓨처라는 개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동시성 처리에는 아, 저런 퓨처라는 단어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또 헷갈리는 게 있어요. 나중에 이제 async, 아, 뭐 아이오 이거를 다루는데 여기에 task라는 거와 퓨처라는 클래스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퓨처는 좀 더 저수준이에요. 좀 더 어, 이제 기계어 쪽으로 딥한 공간을 담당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희가 동시성 처리하는 거를 뭐 대기할 수도 있고 종료할 수도 있고 반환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task는 여기서 나온 확장된 개념인데요. 아, 확장된 개념이 아니라 그러니까 파생된 개념으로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다루는 기능들을 여기서 다 다뤄요. 똑같이 다룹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어, 저는 크게 못 느꼈어요. 아무튼 제가 이걸 왜 설명드리냐면은 이 두 가지 개념으로 보통 검색을 하면 많이 나와요. 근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방식이에요. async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 퓨처라는 클래스 함수 방식으로 많이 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laughs> 이거는 좀 이따 코드 어, 보면서 다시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내용이 많죠. 결국에는 저희가 알아야 될 부분은 이것만 아시면 돼요. 아, 저희가 여태까지 쓴 거는 그냥 데이터 처리하고 반환받는 방식이었지만은 속도를 개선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동시성 처리가 가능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 속도가 빨라지는구나. 그러니까 아, 다시 다른 그림으로 이런 식으로 뭐 이거 형태만 봐도 이제 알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동시성 개념을 통해서 속도를 올릴 수 있는 거고, 그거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async 아이오라는 거구나. 이해됐죠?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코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지금 설명이 좀 부족한 게 있다거나 그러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거 관련된 뭐 문서라도 있으면은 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아니면 다른 분들이 링크 걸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봤고, 자, 그럼 코딩으로 볼게요. 자, 이건데요. 보시면은, 자, 제가 테스트 했던 거는 잠깐 끄고, 자, 위에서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동시성 처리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건 시간을 재보려고 해놓은 건데 글씨 크기를 좀 키울게요. 어, 이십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건 시작 시간, 이건 끝 시간이에요. 중간에 함수가 중요한 거죠. 함수가. 여기 보시면은 됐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거 동시성 처리 아니에요. 이거 그냥 함수 실행해서 이 안에 for문 돌리고 있는 거고 타이머로 천천히 돌도록 만들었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거 프린트 찍는 거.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만큼의 시간이 걸렸대요. 자, 약 한 오 초 정도 걸렸네요. 이게 일반적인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종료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다시 설명하면은 이 코딩 해놓은 거죠. 여기 코딩을 막 해놓은 거예요. 이걸 보내면은 이 서브루틴에서 이걸 계산해서 결과값을 다시 메인으로 보내준다. 어, 결과값을 저희가 여기 보고 있는 거죠, 지금요. 음, 자, 이 방식이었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게요. 동시성 처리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이 상태인데 우선은 이거 라이브러리인데요. 아, 이게 이제 동시성 처리할 때 쓰는 라이브러리예요. 그리고 여기 이어서 보면은 어, 뭐 타임 있고, 그리고 함수 쓰는데 이 앞에 async를 붙여야지 얘는 동시성 처리를 할 함수다라는 거를 지정을 해준 거고요. 그리고 이 안에 for문이 돌고 있어요. 근데 여기 형태가 좀 다르죠. 우리 저희가 위에서 했을 때는 time sleep이었어요. Time sleep. 어, 그럼 뭔 차이가 있냐? 어, 간단해요. 저희가 계산을 해서 task로 보내고 그게 이벤트 루프를 통해서 이벤트 루프를 통해서 반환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위에서 쓴 이 time sleep은 한 가지 문제가, 제가 이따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이벤트 루프까지 타임을 걸어버려요. 그러니까 동시성 처리 계산이 끝났어도 못 가요. 못 갑니다. 이해 되시죠? 그래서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 async 아이오에서 제공하는 이 sleep을 쓰면은 이벤트 루프가 계속 돌아요. 계속 돕니다. 그래서 얘한테 영향을 안 줘요. 영향을 안 주니까 동시성 처리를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A라는 애를 실행을 하고 B라는 애를 실행을 했어요. 동시성 처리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누가 먼저 끝날지 몰라요. 근데 얘한, 얘한테는 뭐 sleep을 줬어요. 아이고, sleep async async 아이오에서 제공하는 이 sleep이란 기능을 썼어요. A한테는. 그럼 얘 A한테만 걸리는 겁니다. Sleep이. B한테는 영향을 주진 않아요. 이해 되셨죠? 아, 되셨죠? 근데 이거 말고 앞에 썼던 time sleep을 쓰면은 이벤트 루프 자체를 멈춰버리기 때문에 A, 그, 그러니까 B가 처리해도 못 나와요. 이해 되시죠? 그래서 A가 어, 뭐 A에만 sleep이 걸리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전부 다 sleep이 걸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리고 앞에 await는 왜 쓰냐? 이 async sleep으로 잠깐 넘어가 볼게요. 여기, 여기 넘어왔어요. Sleep이에요. 여기 보니까 어, 여기도 async 걸려있죠. 얘도 동시성 처리를 위해서 쓰는 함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함수들을 실행할 때는 await를 붙여줘야 돼요. 앞에 이렇게 붙여줘야 됩니다. 이 await 같은 경우는 그럼 뭐냐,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이런 await 쓰고 함수 쓰고 또 await 쓰고 또 다른 함수 썼어요. 또 await 쓰고 다른 함수 썼어요. 그리고 다 이 다른 함수들마다 이것처럼 싱크가 다 붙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 먼저 실행하고, 그죠? 실행 끝났으면은 그 다음에 await 함수 얘 실행하고 얘 실행 끝났으면 또 await 그 다음 함수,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실행될 수 있게끔 어, 보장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게 그래서 동시성 처리 용도 함수임에도 불구하고 await를 쓰면은 동기성 방식으로 하나 또 둘 셋 처리를 해주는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됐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할 때 이벤트 루프 활성화 시켜주고요. 그리고 완료될 때까지 동작시켜라. 뭐를? 이 함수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래서 동작 끝났으면은 이제 루프 종료시켜주고요. 됐죠? 그리고 시간을 잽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지금 함수를 이거 한 번만 실행하고 있어요. 이거 한 번만. 그러면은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아. 자, 실행이 되고 있죠. 오 초. 어? 이상하지 않나요? 여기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죠? 자, 다시 볼게요. 다시 위에 거예요. 밑에 보면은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자, 아, 여기 결과. 그쵸? 얘도 오 초예요. 어? 뭐야, 차이가 없잖아 라고 볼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일단 동시성 처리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거 하나만 했어요. 아, 잠깐만요. 아, 이거죠. 이거 하나만. 한 번만 실행시켰습니다. 이 함수를. 그러니까 결국에는 위에서 한 거랑 차이가 없는 거예요. 얘도 이거 한 번만 실행시켰으니까. 그래서 이 차이를 느끼려면은 여러 번 실행시켜야 돼요. 그래서 밑에 거 보시면은 자, 방금 위에서 실행했던 일반 함수예요. 그거를 세 번을 실행시키는 거예요. 그 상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한번 천천히 봐보죠. 자, 돌고 있고 돌고 있어요. 아, 잠깐만요. 아이고, 위에 거 줘야 되죠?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 <laughs> 다시 해볼게요. 다시 실행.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한 사이클 끝났고 두 사이클 끝났고 마지막 사이클 돌다가 최종적으로 십오 초 걸렸대요. 십오 점 이 초. 그죠? 그죠? 세 번 돌렸으니까 그만큼 세 배가 걸린 거죠. 자, 이게 일반적인 방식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동시성 방식으로 만들어 볼게요. 밑에 부분인데 코드가 좀 기니까 위에서부터 볼게요. 우선 여기는 뭐 건드린 게 없어요. 똑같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상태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여기는 똑같아요. 예, 여기는 똑같고 똑같고 이것도 이벤트 루프 활성화시키고 여러 개 실행시킬 때 이렇게 실행시키면 돼요. async io getter 모음집 한 번, 두 번, 세 번. 물론 다른 함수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같은 함수 세 개 썼고요. 됐죠? 자, 이렇게 실행을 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시간을 재고 있어요. 몇 초 걸릴까? 이전에는 십오 초였죠. 이번에는 뭔가 동시에 처리되는 것 같아요. 걸린 시간이 오 초입니다. 훨씬 빨라졌죠. 그게 아까 설명드린 동시성 처리 방식으로 계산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거 sleep 있죠. 이 sleep을 time sleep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앞에 await가 필요 없고, 이러면 어떻게 되냐? time sleep은 이벤트 루프까지 다 멈춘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동시성 처리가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죠? 순차적으로 되죠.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동시성 처리면은 이 time sleep, 이벤트 루프를 건들지 않는 방식의, 아이고, async, 당연 async 방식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 라는 거예요. 자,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니까 오 초밖에 안 걸렸다 라는 거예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됐어요. 오 초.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동시에 여러 개 실행시키는 것도 봤습니다. 되셨나요? 자, 됐으면은 잠깐 이거를 이렇게 주석을 치고, 그리고 밑에 거 이번에 뭘 해볼 거냐면은 위에랑 같은데 좀 달라요. 뭐냐면은 이걸 해볼게요. 아까 전에 future라는 설명 좀 드렸었죠, 살짝. 그래서 future 방식으로다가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위에는 똑같은데 이번에 return을 적어놨어요. return. Return을 적어놨고, 자, 그래서 함수를 똑같이 세 번을 실행시킬 거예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 옆에 붙여져 있는 건데 제가 너무 길어서 좀 내려놨어요. 그리고 일단 두 개는 이렇게 넣었고요. 이 async answer인가요? 어, 그리고 answer future 함수에 한번 넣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그러면 저 수준의 계산이 되기 때문에 얘를 좀 제어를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었어요.
자, 그래서 앞에 이거는 이렇게 변수로 만들어 놨어요. 됐죠? 그리고 똑같이 실행시키고 이런 식으로 결과값을 받으려고 합니다. 자, 되셨나요? 그리고 마지막에 dd result를 쓰면은 결과값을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보면은 똑같이 실행되고 결과값이 이렇게 나옵니다. 되셨나요? 이거를 다시 이쪽에다 올려서 보면은 에러가 나요. 아직 result가 지금 설정이 되지 않, 그러니까 result가 아직 생성되지 않았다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계산이 완료되면은 결과값을 받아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 Enzo Future라는 방식을 이용한 것도 저희가 같이 봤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single thread 기반은 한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이런 방식을 활용한 게 제가 코인 있죠. 코인 그 코딩 올려놨잖아요. 거기서 이 방식으로 코인 데이터를 송수신하고 있죠. 그래서 거기서 좀 더 깊은 내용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어, 이런 지금 single thread 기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더 디테일한 부분을 알고 싶다. 그럼 제가 설명란에 어, 일단 참조하기 좋은 문서들을 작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문서들 링크 들어가셔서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해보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 수준을 어, 벗어나는 경우는 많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시면은 그 제가 코인 코딩 올려놓은 거 그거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이거 어떻게 쓰고 있는지 잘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파이썬 기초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그 앞에 내용의 문제들 많이 풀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들을 이제 스스로도 풀 수 있을 정도로 계속 반복적으로 한번 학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single thread는 따로 문제를 내진 않게요. 문제를 내진 않고 저희가 음, 뭐 코인이나 뭐 주식 앞으로 여러 가지 코딩을 올리는데 대부분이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구축을 하지 않지만은 저희가 쓰는 라이브러리에서는 거기 안에서는 이런 식으로 동작이 되고 있는 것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알게 모르게 이런 형태를 쓰고 있구나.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을 쓰는 대표적인 사례가 홈페이지가 있어요. 아, 이것만 설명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저희가 예전에 그 옛날 브라우저 이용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림을 한번 보려면은 그림 위에서부터 떴을 거예요. 하나하나. 사람 얼굴 뜨고 갑자기 목 뜨고 어깨 뜨고 이런 식으로. 이런 걸 경험해 보신 분들은 어, 제 세대이거나 그 이상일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너무 느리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런 동시성 처리 방식이 생성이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뭐 홈페이지 하나 키는데 뜰 수 있는 것부터 먼저 검색창 뜨고 메뉴도 뜨고 뜰 수 있는 것부터 막 뜨잖아요. 이게 동시성 처리를 하니까 먼저 처리된 것부터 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런 홈페이지가 있고, 홈페이지 이런 것들은 곧 유아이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쓰는 앱, 어플리케이션, 이거 눈부시네요. 이 앱, 이 앱들이 보통 이런 동시성 처리, single thread 방식으로 구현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이런 single thread 방식을 쓰는 게 이전에 배웠던 병렬 thread 방식보다 데이터 처리 비용이 적게 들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과부하가 덜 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데이터 백만 개를 처리를 할 거예요. 백만 개를 병렬 thread 방식, thread마다 thread 메모리를 생성을 해서 계산하면은 가정을 할게요. 이게 계산하는데 백 기가를 먹는다. 메모리를. 백 기가, 이거 뭐 컴퓨터 터지죠? <laughs> 슈퍼컴퓨터나 이렇게 하겠죠. 아무튼 백 기가를 먹는다. 근데 이런, 어차피 이거 파이썬 실행하면은 지아이엘 정책 때문에 또 동시에 실행되지도 않잖아요. 근데 이런 single thread 기반의 동시성 처리를 하면은 같은 백만 개를 해도 하나의 thread 방식에 처리를 하고 그거를 동시성으로 계속 데이터를 주고받고 하면서 처리를 하면은 이거는 거의 엄청나게 많이 줄어요. 그래서 이거는 십 기가에서 일 기가 정도밖에 안 먹는다. 메모리를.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데이터를 처리할 때 저장하는 메모리 공간 있잖아요. 그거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비용이 적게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보는 홈페이지나 이런 어플리케이션들이 이런 single thread 방식을 지향하는 이유 중 하나고요. 또 이거 병렬 thread 방식은 메모리를 이런 식으로 sub thread라고 하죠. 계속 생성을 하니까 문제가 데이터 누락이 발생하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또 서로에게 데이터를 전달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간섭이나 누락이 계속적으로 발생할 확률이 큽니다. 그런 문제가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이 하나의 메모리에서 계속 데이터를 주고받거나 하기 때문에 덜하다는 거죠. 음, 데이터 간섭이나 이벤트 루프가 계속 데이터 보잖아요. 간섭하지 말라고 처리되고 있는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서 저장된 데이터를 계속 뿌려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얘는 안전한 거죠. 이런 걸 보통 세이프티라고 하는데 영어로 세이프티가 맞죠. 어, 안정성이 보장이 된다라고 많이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single thread까지 봤어요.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은 어, 인터넷에 많이 찾아보세요. 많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뭔가를 지금 만들고 계시다 하시다면은 그게 이제 이런 고수준 정도의 레벨을 좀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파이썬 공식 문서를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문서 있죠.
이거 이거를 꼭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자세하게 다룰 수가 있고요. 그거 아니고 저처럼 그냥 간단간단하게 빨리 결과물을 만들어서 보실 분들은 제가 설명한 정도만 아셔도 충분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좀 말이 많았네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게 있다 정도고요. 어, 문제는 따로 풀지 않, 않을게요. 음, 그래서 아까 말한 다른 영상들 보면서 어떻게 쓰이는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프로그램 동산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어, 파이썬의 정석 마무리는 이렇게 짓도록 할게요. 혹시나 나중에 뭐 파이썬의 고수준까지 다루게 되면은 그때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으로 올려야 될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올려볼게요. 그럼 지금까지 프로그램 동산이었고요. 즐겁고 행복한 코딩 되세요. 고생하셨습니다.